예비 파이어족 막자입니다. 언제 조직 개편이 발표가 날지 몰라서 불안한 마음도 크지만 파이어 이후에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상상하면서 하루하루를 조금 더 일부러라도 즐겁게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조직 개편이라는 게 날짜를 제가 정하지 못한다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. 늘 머리 한쪽에는 정리해고라는 단어가 떠있고 슬랙 알림 소리만 울려도 왠지 가슴이 철렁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요새 자주 상상하는 건요, 퇴사하고 나면 자연이랑 가깝게 살고 싶다라는 겁니다. 텃밭도 가꾸고 고양이 한 마리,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먹을 것도 내가 직접 만들어서 먹고 그렇게 단순하고 따뜻한 삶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 곁엔 나만 바라봐주는 몸 좋은 남자 한 명. 현실은요, 제 남자친구는 동글동글하고 귀엽긴 한데 몸이 좋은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잔소리도 많이 하고 식단도 시도해보고 건강검진 결과로 겁도 줘봤는데요. 변하는 건 거의 없더라고요. 둘 다 스트레스만 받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남자친구 생일이 다가왔고 저도 마침 파이어 준비하면서 월간 예산이 아닌 연간 예산 기준으로 생활을 바꾸고 있던 시점이라서 아, 이럴 때 한번 돈을 써보자 이렇게 결심했습니다. 일 년에 천팔백만 원 정도 자유용돈이 생긴 셈이거든요. 그래서 결국 남자친구 피티를 끊었습니다. 사실 몸 좋은 남자랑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욕망이 없었다고는 못하겠는데요. 근데 그것보다 더 컸던 건 계속 잔소리만 하면서 스트레스 쌓이는 게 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전문가의 손에 한번 맡겨보기로 했습니다. 초기 효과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육 회 정도 한 것 같은데 운동이 약간은 습관처럼 잡혀가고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잔소리를 안 해도 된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저 대신 <laughs> 누군가 잔소리 해주는 느낌 너무 좋아요. 너무 든든합니다. 그리고 피티쌤이 유산소 운동도 꼭 하라고 하셨다길래 저도 겸사겸사 집에 로잉머신을 하나 들였습니다. 하루 십오 분만 타도 된다는 말에 혹해서 샀는데요. 이게 꽤 괜찮습니다. 숨이 살짝 차오르면 왠지 기분도 좋아지고 성취감도 들고 그렇습니다. 퇴사를 앞두고 이런저런 불안한 마음이 올라오는데요. 운동하고 나면 마음이 좀 진정되는 느낌도 들고 중심을 다시 잡는 느낌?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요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몸 좋은 사람 옆에 있고 싶다는 건 건강한 사람 옆에 있고 싶은 마음이고 결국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는 욕망 아닐까 하고요. 아직 갈 길은 멉니다. 남자친구 몸도 제 멘탈도 그리고 파이어 이후의 삶도요. 하지만 지금처럼 천천히 하나씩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. 잔소리 대신 카드를 꺼낸 것도 내 몸을 다시 돌보기 시작한 것도 이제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를 버텨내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내가 원하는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파이어 준비는 돈이 전부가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, 그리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매일 조금씩이라도 선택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걸 이제서야 조금 체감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막자의 인생극장, 파이어 준비는 계속됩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